블라인드 점사. 내가 보다 보니까 좀 식상하고 안 블라인드 점사 하기로 했어요. 그냥 사주 주고 그대로 푸는데, 오늘은 트로트 가수 박지현을 사주를 분석해서 앞으로 잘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. 박지현을 이렇게 바라보면 아버지 자가 조금 부족해요. 아버지가 뭐 힘이 들었던지 사업이 힘이 들었던지 아버지 자가 조금 부족한 사주인데 10대 때 방황을 좀 했을 거예요. 어렵고 좀 힘들고. 근데 일찍이 좀 정신을 차려서 움직임이 굉장히 많은 사주예요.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기 기준이 강하고 고지식하고 중심이 반듯한 사람이에요. 남들 봤을 적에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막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웃고 하니까 이 사람이 야 가볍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, 강남의 사주를 타고났습니다. 머리는 명석한데 우선은 행동이 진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위아래 윗사람한테 인사도 잘하고 아랫사람도 돌보는 사주고 또 재주가 많은 사람이에요. 음악, 악기 그런 쪽에도 배우고 싶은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. 사주에 홍염살이라는 게 있어요. 이 사람 사주에. 그래서 남한테 매력을 어필을 하기에 좀 좋아. 그러니까는 어떻게 섹시하게도 보고 귀엽게도 보고 또 눈을 보면 아, 이 사람하고 친하고 싶다. 그런 마음이 많이 드는 사주예요. 사실 박지현이 지금 봐서 나는 괜찮았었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사실 이 사람이 때가 만났으면은 굉장히 더 높은 자리에서 대한민국 트로트를 이렇게 자지우지 움직였을 사주거든. 근데 어려운 사주에 열심히는 했으나 그 성과가 다 하지는 못해서 이제 인제부터 빛이 난다. 인제부터 올부터 갑진년부터 서서히 빛이 난다. 누구랑? 이 사람의 분명한 라이벌이 있을 거예요. 라이벌과 같이 빛이 난다. 옛날에 남진과 나훈아 그런 사주를 타고나 있으니까. 남진의 사주보다는 나훈아의 사주를 타고나 있다고 나는 지금 바라보거든요. 박지현이 운이 이제서 좋아지지 그 전에 아주 좋았다고는 볼 수 없어요. 팬들도 많고 사람들도 많고 여러 사람이 많은데 박지현 사주를 보면은 아, 인제서 나아진다. 진짜 이제 인정을 받는다. 뭐 방송국이라든지 뭐 작가라든지 또 여러 사업체라든지 팬들이라든지 이 사람이 매력 어필이 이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거든요. 올 내년에 무척 바빠요.
이제 앉아 놀 새 없이 바빠, 박지현이가. 이 사람 사주를 보면 성격이 나쁘다? 아니요. 이 사람은 사이코가 될 가능성이 없어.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중심이 있어서 계속 꾸준히 갈 수 있는 사주. 부모도 잘 모실 수 있는 사주. 만나보지 못했지만 사주로 보면은 그 사람이 가장이라고 볼 수는 없어. 하지만은 가장 역할을 이제서부터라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봅니다. 박지현이가 22년, 23년 매력 어필이 거의 확 발산하지 못했지만 이제서부터 발산을 해요. 올해 6월달, 7월달이 되면 상복도 있고 어디에서 인정을 받고 상을 받고. 근데 박지현 옆에는 꼭 올해는 라이벌이 있습니다. 그 라이벌이 도와주는, 서로 도와주고 서로 받들어주는 제2의 임영웅, 이찬원 가능성이 있는 게 꼭 그렇게 돼요. 사람한테 인정을 많이 받아서 인자하고 애어른 팬들, 뭐 엄마 팬들, 언니 팬들, 뭐 오빠 팬들, 형들 팬들 많이 있잖아요. 아, 이 사람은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. 박지현의 매력이 있어요. 끌리는 매력이 있고, 어떤 사람은 낯이 간지럽다는 사람도 있고, 뭐 잉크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뭐, 근데 나는 그게 과히 좋더라고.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은 거지. 뭐 다 모든 사람이 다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사람 팬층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. 40대, 50대 굉장히 좋은 어필이 됩니다. 몇 년 안에는 결혼운이 없어요. 생각이 없어. 이 사람은 일적인 부분에서 최고가 되고 싶은, 돈적인 부분보다는 일적인 부분에서 최고가 되고 싶은, 여자에 지금 관심이 없고 자기 관리를 잘하는 편이에요. 팬들이 있어도 다 손 잡아줄 거예요. 뭐 손이 아프다 뭐 그래도 손을 잡아주고, 뭐 어린 애가 있어도 꼭 손을 잡아주고, 그런 인정이 굉장히 많아. 인자해. 인자하고 장남사주격이라. 그러니까 밑에 사람을 잘 돌보죠. 근데 한번 고집을 부리면 그냥 밀고 나가는 거. 나쁜 고집은 아니에요. 맞다고 생각하고 도 이상 괜찮다고 생각했을 때는 계속 밀고 나가는 성격. 앞으로 24년, 25년, 갑진년, 을사년에는 박지현해다. 온다. 올해 여름만 돼도 확 끌 것 같아요.